무대의 조명이 꺼지고 관객이 흩어진 뒤에도 오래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습니다. 누군가는 화려한 고음이나 거대한 특수 효과를 떠올리겠지만 오늘 우리가 이야기하려는 한 사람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마음을 붙잡습니다. 꾸미지 않은 말, 늦은 밤에도 먼저 건네는 안부, 그리고 노래가 끝난 뒤에도 관객을 향해 남겨두는 온기. 가수 강문경, 그 이름 앞에서 우리는 다시 묻습니다. 진짜 스타를 완성하는 마지막 한 조각은 무엇일까? 그 답을 향해 당신과 함께 천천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방송 복귀 녹화를 마친 새벽, 누구라도 침대와 이불을 먼저 찾고 싶을 시간입니다. 그런데 그는 스태프와 팬이 남긴 흔적을 하나씩 돌아보고 기다려준 마음에 먼저 답장을 보냈습니다. 고맙다는 말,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건강 챙기라는 당부, 그리고 쑥스러운 이모티콘 하나, 지나가듯 던진 말 같지만 사실은 공연보다 더 큰 무게를 가진 장면입니다. 당신이 있어 내가 노래한다는 선언이 유난스러운 장식 없이 담백하게 전해졌거든요. 그 몇 줄이 팬들의 타임라인을 가득 메웠습니다. 오늘 하루를 버틴 이유가 됐어요. 새벽 공기가 차가웠는데 메시지에서 온기가 났습니다. 분명히 피곤했을 텐데. 그래서 더 고맙습니다. 그 반응들을 보고 있으면 알 수 있습니다. 강문경의 서사는 무대에서만 쓰이지 않는다는 사실을요. 그는 노래하는 동안만 가수가 아니라 일상을 가로지르는 어떤 온도의 사람입니다. 그 온도는 무대 위에서 더 또렷해집니다. 우리 대중가요사의 맥박 같은 프로그램, 가요무대 사십 주년 특집에서 그가 선택한 노래는 모정의 세월. 단단함과 눈물 사이를 오가는 멜로디를 그는 밀어붙이지 않고 스며들게 했습니다. 호흡을 들이키는 일 초, 끄듬을 남기는 반박자, 관객과 눈을 맞추는 짧은 시선. 거기에 과장은 없었고 이야기만 남았습니다. 한 소절이 끝날 때마다 객석에 작은 파도가 일었습니다. 사람마다 다른 사연이 마음속에서 일어나 무대로 밀려갔다가 다시 각자의 자리로 물러나는 파동. 노래가 오래 살려면 과거를 부르되 현재의 언어로 번역해야 한다. 그가 택한 방식은 정확히 그 지점에 있었습니다. 대기실에서 만난 선배들은 예의 바르고 따뜻한 후배에게 미소를 보냈고 무대 뒤 스태프들은 리허설과 본방의 결이 다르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실력은 기교로만 설명되지 않습니다. 태도와 디테일, 둘 사이의 균형까지 포함한 총합이죠. 그날 그 자리에 있던 모두가 그 총합을 보았습니다. 콘크리트 스튜디오 밖, 바람 부는 현장에서도 그 합은 이어졌습니다. 지역 축제의 피날레, 그는 더하기 곱하기로 열기를 끌어올리며도 동선을 객석 쪽으로 낮추었습니다.
조금만 뒤로 물러서 주세요. 안전이 먼저입니다. 마이크에 담긴 그 말은 단순한 매뉴얼이 아니라 사람을 향한 기본값이었습니다. 즉석에서 신청곡을 받자 그는 잠깐 눈을 감고 박자를 세더니 옛날 애인을 자신의 호흡법으로 풀어냈습니다. 현장의 환호가 더 커졌지만 그가 눈여겨본 건 앞줄에서 손을 흔들던 어르신, 멀리서 아이를 안고 서 있던 엄마의 표정, 그리고 마지막 박수의 색이었습니다. 공연이 끝난 뒤 그는 에스엔에스에 공연장의 이름보다 함께해준 사람들을 먼저 적었습니다. 팀을 칭찬하고 관객을 먼저 불러세우고 자신은 맨 뒤에 서는 방식. 뭐든 소리보다 조용한 순서에서 나오기도 하는 법입니다. 여기까지가 사람의 이야기였다면 이제 예술의 이야기를 해야겠죠. 강문경의 무대는 점점 더 서사로 설계되고 있습니다. 업템포와 발라드의 배치, 밴드 브레이크의 길이, 호흡을 들이키는 구간의 간격, 그리고 관객 호응 포인트의 타이밍까지. 그 모든 게 즉흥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정교하게 다듬어진 결과물입니다. 그래서 그의 무대는 보여주는 공연에서 함께 만드는 공연으로 넘어갑니다. 관객의 박수 소리가 하나의 타악이 되고 합창이 스트링처럼 깔립니다. 몇몇 곡은 엔딩을 길게 끌지 않고 여백을 남겨둡니다. 그 여백을 객석의 함성이 채우는 방식, 한 곡 한 곡이 노래이자 장면이고 장면이 쌓여 하나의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영상 클립으로 잘려나가도 힘이 죽지 않습니다. 장면 자체에 서사가 들어있으니까요. 숫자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영상 플랫폼에 올라온 그의 무대는 좋아요와 댓글, 공유와 재생 유지율에서 고른 곡선을 그립니다. 특정 곡 하나가 폭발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무대가 고르게 사랑받는 패턴. 이는 알고리즘이 좋아하는 구조이자 팬덤이 오랫동안 즐길 수 있는 구조입니다. 한 곡의 행운에 기대지 않고 여러 장르와 결을 다루는 포트폴리오형 성장. 티켓 역시 오픈 매진으로 요약되는 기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공연장이 바뀌어도 체감은 비슷합니다. 예매 시작 전날 밤, 팬 커뮤니티의 실시간 페이지는 빨라지고 오픈 직후의 체감 시간은 느려집니다. 재미있는 건 그 바쁜 와중에도 커뮤니티에는 못 잡으신 분 힘내요, 양도는 공식 창구로만 같은 질서를 지키는 말들이 계속 올라온다는 점입니다. 팬덤의 품격은 우연이 아닙니다. 아티스트가 쌓아 올린 태도가 커뮤니티의 문화로 번지는 선순환이죠. 그렇다고 해서 숫자만으로 모든 걸 설명할 생각은 없습니다. 숫자는 현상을 설명하지만 관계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강문경의 공연이 매번 함께로 완성되는 이유는 무대 밖에서 그가 사람을 대하는 법에 있습니다.
스태프에게 먼저 인사하는 습관, 언더 스테이지에서 팬들에게 손을 흔드는 루틴, 리허설 때 관객석 방향으로 몇 번이나 고개를 드는 버릇. 별것 아닐 수도 있지만 이런 작은 조각들이 어떤 사람의 전체를 만듭니다. 그래서 그의 팬들은 아티스트를 소비하지 않고 함께합니다. 미리 찾아와 준비하고 무대가 끝나도 자리에 쓰레기를 챙기고 영상에는 출처를 남깁니다. 그 모든 풍경이 아티스트의 서사를 더 길게 만들어줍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트로트가 케이팝의 한가운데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답은 이미 현실에서 증명되는 중입니다. 트로트가 갖고 있는 정서와 스토리텔링, 그리고 관객의 참여 방식은 글로벌 대중음악이 갈수록 중시하는 공감 설계와 결이 닿아 있습니다. 다만 전통이라는 껍질 안에 스스로를 가두지 않고 무대 디자인, 영상 문법, 팬 커뮤니케이션에서 더 현대적인 언어를 선택할 때 그 확장은 가속됩니다. 강문경이 보여주는 방식은 그 경계의 바깥쪽에 서 있습니다. 정통의 서사를 지키면서도 케이팝의 무대 언어를 대입해 관객의 몰입도를 끌어올리는 기술. 그래서 그의 무대는 세대를 가로지릅니다. 부모님은 가사로 울고 자녀들은 장면으로 저장합니다. 트로트가 옛 노래가 아니라 지금의 이야기가 되는 순간입니다. 이쯤에서 건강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장거리 이동, 녹화와 생방의 반복, 밤 늦은 리허설과 이른 새벽의 콜타임. 목과 허리, 체력 관리가 공연의 성패를 가릅니다. 그는 당연한 듯 보이는 관리법을 당연하지 않게 지킵니다. 워밍업을 길게, 쿨다운은 더 길게. 물과 수면, 그리고 침묵의 시간. 목이 버텨야 마음이 버틴다는 말은 무대 뒤에서만 하는 농담이 아닙니다. 그래서 팬들은 요즘 더 자주 이런 댓글을 답니다. 무대는 조금 덜 해도 괜찮아요. 잠 좀 더 주무세요. 우리 기다릴 수 있어요. 응원은 박수로만 완성되지 않습니다. 기다려주는 시간이 응원이 되기도 합니다. 어떤 때는 쉬라고 말하는 것이 가장 큰 사랑입니다. 강문경은 요란하게 외치지 않습니다. 대신 묵묵히 노래하고 조용히 인사하고 천천히 오래 걷습니다. 그 리듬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그의 다음 장면을 기다립니다. 어느 도시의 어느 무대일지 몰라도 관객의 호흡과 그의 호흡이 맞물리는 그 순간을요. 그날이 오면 또 한 번 알게 되겠죠. 조명보다 더 밝은 건 결국 사람의 진심이라는 사실을. 그리고 그 진심이야말로 가장 멀리, 가장 오래가는 콘텐츠라는 진리를. 당신의 하루 가운데 이 이야기를 잠깐 놓아두고 싶습니다.
언젠가 문득 마음이 흔들릴 때 한 소절처럼 떠올릴 수 있도록요. 오늘의 목소리, 오늘의 사람이 내일도 무사히 노래할 수 있기를. 우리 모두의 응원이 그 길을 밝혀주기를. 그게 바로 강문경식 무대의 정체다. 온도를 올리는 건 고음도, 조명도 아니다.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태도, 이야기로 관객의 시간을 붙잡는 구성, 그리고 끝까지 힘을 빼지 않는 호흡. 하지만 여기서 멈추면 아쉽다. 감성만으로 설명하면 반쪽짜리다. 숫자가 남긴 발자국까지 봐야 온전해진다. 최근 시월 넷째 주 스타덤 차트 트로트 부문 주간 랭킹에서 그는 당당히 이 위를 찍었다. 일시적 이슈로 치고 올라온 스파이크가 아니다. 투표 가용 인원 곱하기 사인 참여율 곱하기 사인 재참여 빈도라는 팬덤 동학의 본질이 만들어낸 곡선이다. 온라인에서만 떠들썩한 팬덤이라면 실전 투표에서 금세 탄로가 난다. 모집단이 작으면 한 번에 집중 화력이 끝이고 결속이 약하면 다음 주에 바로 꺼진다. 그런데 그는 달랐다. 투표 오픈과 동시에 커뮤니티의 동선이 정리됐고 타임 슬롯별 분산 참여가 이뤄졌으며 중복 참여 가이드가 질서 있게 공유됐다. 무대 위의 질감이 표심의 체계로 연결되는 순간이었다. 이 조직력은 플랫폼 분석에서도 선명하다. 엠비엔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그의 클립은 짧게 폭발하고 사라지는 그래프가 아니다. 평균 시청 지속시간, 삼십 초 이후 이탈률, 클릭 후 구독 전환율, 재생 목록 연속 시청률 같은 주요 지표에서 균형이 좋다. 특히 하이라이트보다 풀 버전의 유지율이 높게 나오는 패턴은 드물고 귀하다. 한 소절만 듣고 가는 소비가 아니라 한 곡을 끝까지 듣는 몰입이라는 뜻이기 때문이다. 알고리즘은 감정에 무심하고 수치에 충실하다. 그 무정한 알고리즘이 그의 영상을 더 많은 사람에게 권한다는 건 콘텐츠 자체가 시청자의 시간을 정직하게 존중한다는 반증이다. 현장의 열기와 데이터의 증거가 같은 방향을 가리키는 풍경. 팬덤은 그 풍경을 우리의 방법으로 완성한다. 원본 링크를 지키고 타임스탬프를 달고 불법 재업로드를 신고한다. 열정은 뜨겁게, 증거는 차갑게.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할 때 아티스트의 서사는 길어진다. 숫자가 말하는 건 인기의 크기만이 아니다. 영향력의 방향이다. 그는 이천이십오 대한민국 사회공헌 대상 후보군에 이름을 올렸다. 네임드만 모아 홍보 사진 찍는 자리가 아니다. 기부와 봉사의 실적, 캠페인의 지속성, 팬 커뮤니티가 만든 공익 프로젝트의 파급력을 평가한다.
요즘 팬덤은 좋아한다로 끝나지 않는다. 모금 목표를 세우고 증빙을 남기며 사후 보고를 한다. 그 과정에 리더십이 탄탄할수록 팬덤은 공동체가 되고 아티스트의 이름은 선한 프로젝트에 신뢰를 보증하는 도장이 된다. 그 도장은 아무에게나 찍히지 않는다. 무대에서 보여준 진심이 무대 밖에서의 신뢰로 번지고 그 신뢰가 다시 무대로 돌아와 박수의 밀도를 높인다. 아름다운 순환. 그의 이름 앞에는 지금 음악과 공익이 서로를 키우는 희귀한 곡선이 그려지고 있다. 이 곡선은 장르의 경계를 가볍게 넘는다. 이천이십오 구미 K-팝 콘서트 라인업을 보라. 엑소 시우민, 프로미스나인, 엔플라잉 세대를 거느린 K-팝 핵심 전력들 사이에서 유일한 트로트 대표로 그의 이름이 선다. 이건 축하할 이벤트를 넘어 상징적 사건이다. 트로트의 무대 문법을 K-팝의 프로덕션 문법 위로 얹어 놓겠다는 선언, 세대별 취향의 벽을 공연 구성으로 녹이겠다는 실험, 그리고 지역 축제를 글로벌 팬 행사로 확장시키겠다는 도시의 의지. 전 세대가 함께 즐기는 축제라는 주최 측의 말은 익숙하지만 실제로 해내는 예는 흔치 않다. 관건은 브릿지의 설계다. 오프닝의 템포를 어떻게 잡고 어디서 관객 call and response를 열며 합창 구간에 어떤 멜로디 라인을 남길지. 그는 이미 축제와 방송에서 그 브릿지를 수차례 검증받았다. 현장에선 부모가 가사를 따라 부르고 아이는 후렴의 멜로디를 흥얼거린다. 조용히 휴대폰 플래시가 켜지고 관객의 박수는 드럼보다 먼저 박자를 잡는다. 그게 브릿지의 효과다. 장르가 아니라 장면이 세대를 연결한다. 물론 무대의 중심에는 언제나 사람의 목이 있다. 최근 급격한 기온 변화 속에서 그가 인후염으로 고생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가수에게 목은 악기이자 생계이자 정체성이다. 컨디션이 흔들리면 불안은 바로 표정으로 번지고 다음 무대의 자신감까지 갉아먹는다. 그래서 팬들은 숫자보다 건강을 먼저 말한다. 이번 주 한 곡만 불러도 괜찮아요. Setlist 줄여도 돼요. 우리 기다릴 수 있어요. 기다림은 사랑의 가장 어렵고도 정확한 방식이다. 무대의 품질을 지키려면 연습보다 회복이, 열정보다 루틴이 더 중요할 때가 있다. 그의 루틴이 알차다는 건 주변이 안다. 워밍업을 충분히, 쿨다운은 더 길게, 수분과 수면을 최우선으로, 그리고 목을 쉬게 하는 침묵의 시간을 확보한다. 팬들의 역할은 그 루틴의 빈칸을 채우지 않는 일이다. 무리하게 스케줄을 요구하지 않고 환호의 볼륨을 무대의 길이보다 마음의 길이로 조절한다. 건강이야말로 최고의 흥행 카드라는 명백한 진실을 우리는 종종 잊는다.
이번만큼은 잊지 말자. 다시 수치로 돌아가 보자. 랭킹 이 위가 의미하는 건 바로 지금의 증거다. 그러나 더 중요한 건 내년을 향한 설계다. 구미 무대에서 그는 트로트의 문장을 케이팝의 장면으로 번역해야 한다. 밴드의 사운드를 어떻게 포맷할지, 트로트 특유의 장단을 어떻게 현대적으로 재배열할지, 인터미션에서 관객의 호흡을 어떻게 따뜻하게 묶을지. 프로그램 구성표는 이미 그런 고민으로 채워져 있을 것이다. 리허설에서 마이크 gain을 한 칸 낮추고, 오케스트레이션의 저역을 한 번 더 다듬고, 인이어의 볼륨을 오른쪽으로 조금 더 보내는 사소한 선택들이 관객의 감정선을 정교하게 조율한다. 그는 그 디테일을 챙길 줄 아는 아티스트다. 그래서 축제장 한가운데서도 공연장은 콘서트로 바뀐다. 어떤 공간이든 자신만의 질서를 만들어내는 사람. 그 질서가 품격을 낳고 품격은 다시 신뢰를 만든다. 사회공헌의 무대도 쌓인다. 후보에 오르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지만 진짜 가치는 지속성이다. 일회성 캠페인으로 박수를 받는 건 어렵지 않다. 어려운 건 반복과 증빙이다. 그는 팬들과 함께 그 어려운 길을 택했다. 주기적으로 소식을 전하고 기부처의 피드백을 공유하며 그 과정에 팬 커뮤니티의 참여를 제도화한다. 사랑을 자랑으로 바꾸지 않고 자랑을 약속으로 바꾸는 방식. 그래서 그의 이름 옆에는 믿어도 되는 사람이라는 꼬리표가 달린다. 언젠가 무대에서 여러분 덕분입니다라고 말할 때 그 말은 그냥 쓰는 수사가 아니다. 실제로 덕분이기 때문이다. 팬덤의 전략도 더 영리해진다. 투표와 스트리밍, 본방 사수와 클립 공유, 지역 축제와 대형 콘서트 사이에 참여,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리스크를 분산한다. 누군가는 표를, 누군가는 조회를, 누군가는 좌석을 책임진다. 각자의 형편과 시간대에 맞춘 분업은 팬덤을 오래가게 한다. 함께 오래가고 싶다면 가장 강한 사람만의 속도로 뛰지 않으면 된다. 느린 사람의 속도에 맞추면 모두가 완주한다. 그 완주가 바로 아티스트의 커리어를 지탱하는 보이지 않는 기둥이다. 그리고 이 모든 전략 위에 우리는 늘 같은 말을 얻는다. 건강 먼저. 컨디션이 흔들릴 땐 줄여도 된다. 공연이 취소되어도 실망보다 안도를 먼저 말하자. 다음 무대를 더 오래 보려면 오늘의 무대를 무리하지 않는 것이 답이다. 이쯤에서 묻고 싶다. 트로트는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답은 관객의 눈을 보면 알 수 있다. 가사를 따라 부르던 입술이 어느 순간 박자를 쪼개고 다리가 리듬을 기억한다. 아, 이건 우리 음악이구나. 장르가 아니라 정체성에 가 닿는 순간이다. 트로트가 과거의 유산이 아닌 지금의 언어가 되기 위해선 더 많은 브릿지가 필요하다. 그의 무대는 그 브릿지의 교본이 된다. 들뜬 도입부가 관객을 모으고 촘촘한 중반부가 정서를 쌓고 공명하는 엔딩이 여운을 남긴다. 여기에 사회공헌의 이야기가 얹히고 팬덤의 질서가 받쳐준다. 그 구조를 한번 만들면 다음 무대는 조금 더 쉬워진다. 그게 성장이다.